복지부에서는 계속해서 노인 연령 기준 논의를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결국 노인 연령이 상향되는 것은 피할 수 없다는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이제 곧 은퇴를 앞둔 천구백육십일 년생부터의 엄빠님들도 촉각을 곤두세우실 것 같은데요. 시니어 정보의 모든 것, 걱정마엄빠 첫째 아들입니다. 최근에 대박 소식이 하나 있었죠. 삼월 이십일 십팔 년 만에 국민연금 개혁에 여야가 합의안을 도출했습니다. 십팔 년 만의 변경에 기대감 반, 그리고 우려 섞인 걱정이 반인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곧 노인 기준 변경에 대한 논의로 이어질 전망인데요. 자세한 소식 오늘 걱정마엄빠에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의 걱정마엄빠 지금 시작합니다. 십팔 년 만에 국민연금 개혁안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다른 거 보실 필요 없이 연금 보험료율과 소득 대체율을 보시면 되는데요. 합의문 첫 번째 줄입니다. 연금 보험료율은 기존 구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소득 대체율은 기존 사십 퍼센트에서 사십삼 퍼센트로 인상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연금 보험료율은 내는 돈과 연관이 있는데 앞으로 사 퍼센트를 더 내야 합니다. 그래서 국민연금 평균 소득인 월 삼백구만 원을 버는 사람은 현재 이십칠만 팔천백 원을 보험료로 내고 있는데 십이만 삼천육백 원이 더 오르게 됩니다. 직장 가입자들은 회사랑 반반씩 나눠서 내잖아요. 그럼 매달 육만 천팔백 원씩 보험료를 더 내게 되는 거죠. 다만 이 보험료가 한 번에 바로 오르는 건 아니고 이천삼십삼 년까지 매년 영 점 오 퍼센트씩 팔 년에 걸쳐 오르게 됩니다. 반면 받는 돈 또한 늘어나게 되는데요. 받는 돈은 소득 대체율과 관련이 있죠. 소득 대체율도 높아졌으니 아까 삼백구만 원을 버는 가입자가 연금을 사십 년 꾸준히 납입했을 때 처음으로 받게 되는 연금은 기존 백이십삼만 칠천 원에서 백삼십이만 구천 원으로 오르게 됩니다. 결국 평생 동안 내는 보험료는 오천만 원 정도 더 내게 되고 받는 총 연금은 이천만 원 정도 더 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내는 돈이 더 많아지는 건데요. 이렇게까지 개혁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바로 부족한 국민연금 재정 때문입니다. 이렇게까지 연금 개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내부에서는 당장 급한 불만 끈 상태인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이번 개혁으로 국민연금 기금이 적자로 전환하는 시점이 이천사십일 년에서 이천사십팔 년으로 고작 칠 년 늦어진 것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또한 기금이 완전히 소진되는 시점은 이천오십오 년에서 이천육십사 년으로 구 년 늦춰졌고요. 결국 지금 은퇴를 시작한 천구백육십 년대생은 내는 돈보다 받는 돈이 세 배 넘게 많은데 이천이십 년생부터는 내는 돈만큼도 받을 수 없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 다음 카드는 우리 엄빠님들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노인 기준 상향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제 머리에서 나온 이야기 혹은 어디서 루머처럼 퍼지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보건복지부가 올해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주요 업무 추진 계획에서는 노인 연령 조정 의지를 공식적으로 밝힌 바 있는데요. 사실 노인이 육십오 세부터라는 인식은 지난 천구백팔십일 년 제정된 노인복지법의 경로우대 대상 연령부터 시작됐습니다. 이후 기초연금 등 각종 복지제도의 연령 기준도 육십오 세 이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수명이 길어지는 등 시대의 변화에 맞춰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되어 오고 있고요. 최근 이기일 복지부 제일 차관은 노인복지법 제정 당시 기대 수명이 육십육 세였지만 이천이십이 년에는 노인 수명이 팔십이 점 칠 세로 늘었고 노인 실태 조사 결과 실제 어르신들이 생각하는 노인 연령도 칠십일 점 육 세였다며 추진 배경을 설명한 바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작년 대한노인회에서는 관련 법에서 정의하는 노인 연령을 현행 육십오 세에서 칠십오 세로 높이는 방안을 정부에 건의하겠다고까지 밝혀 큰 파장을 주기도 하였습니다. 여기까지가 우리 엄빠님들이 알고 계신 소식일 텐데 복지부에서는 계속해서 노인 연령 기준 논의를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 삼월 십팔일 보건복지부에서는 제삼 차 노인 연령 전문가 간담회를 개최했고요. 각종 학계 전문가, 대한노인회, 언론인 등이 참가하여 현재 노인 연령 기준에 대해 분석하고 정책적 시사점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결론은 베이비붐 세대의 경우 이전 노인 세대에 비해 더 건강하고 의료비 지출이 낮은 특징을 보이고 있다며 현재 칠십 세는 과거 육십오 세와 비슷한 수준임을 강조했는데요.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결국 노인 연령이 상향되는 것은 피할 수 없다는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이제 곧 은퇴를 앞둔 천구백육십일 년생부터의 엄빠님들도 촉각을 곤두세우실 것 같은데요. 노인 연령이 육십오 세에서 칠십오 세로 올라가게 되면 기존 받고 있는 기초연금, 지하철요금, 장기요양보험, 각종 세금 감면 등 여러가지 혜택의 변화가 생길 수 있고 이는 노후 생활의 경제적 부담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현재 다른 나라의 사례를 살펴보면요. 독일, 영국, 미국의 노인 기준은 우리나라와 비슷한 데 비해 연금 수급 연령은 점진적으로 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보통 연령을 점진적으로 올리거나 연금 개시 연령을 늦추는 방식으로 조정하는데요. 자, 이에 대해 우리 엄빠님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연금 개혁 그리고 노인 연령 상향에 대해 찬성하는 쪽들은 젊은 세대에게 큰 짐을 물려주면 안 된다는 의견이 대다수고요. 반대하시는 분들은 갑작스런 변경은 실제 노인들의 생계를 위협하며 대한민국의 산업화를 이끈 노인 세대에 대해 존중이 부족함을 말씀하십니다. 사실 어느 하나도 틀린 말은 없죠. 관련해서 우리 엄빠님들께서도 댓글을 통해 의견을 솔직하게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알찬 소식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